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큰 학교라는 뜻을 갖고 있는 우리 대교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 겁니다. 대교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여러분. 바로 눈높이 교육이 딱 떠오르실 거예요. 지금 현재 이 대교의 이 상승 추세 자체가 최근에 골든 크로스를 맞이를 한 다음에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이 실적을 한번 좀 같이 체크를 해 볼 거고요. 또 이것들을 좀 근간으로 해서 미래 교육 산업의 전망을 좀 크게 첫 번째로는 국내 전망으로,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적인 전망에서 한번 좀 우리가 탐구를 해 볼 겁니다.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향후에 이 대교의 주가 흐름의 향방은 어떻게 나아갈 가능성이 높을까, 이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번 달 초에 올라왔던 실적, 우리 여러분들은 아마 좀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은 굉장히 간단하게만 같이 볼게요. 자, 당해 사업 연도 23년도를 지칭을 하는 거죠. 직전 사업 연도는 22년도입니다. 22년도 연간 매출액 같은 경우에 단위가 1,000원이기 때문에 약 6,830억 원, 이 정도였었는데 23년도 오면서 6,597억 원을 좀 기록을 하면서 증감 비율로 따졌을 때 약 3.4% 이 정도 좀 미량의 감소가 좀 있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. 우리가 좀 고무적인 사실이 영업이익 부분과 당기순이익 부분이에요. 보시면 22년도 연간 영업이익이 약 499억 원가량 적자였습니다. 근데 23년도로 오면서 이 적자폭을 좀 많이 개선을 한 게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. 277억 원 정도 적자가 나면서 이 적자폭 개선 자체를 약 이 증감비로 따지면 44% 정도 끌어올린 거예요. 적자폭을 많이 좀 개선을 했다. 당기순이익도 1361억 원 정도 적자였다가 23년도 오면서 962억 원 정도로 증감 비율로 환산했을 땐 거의 약 30%가량 또 이 부분도 적자폭 개선이 있었다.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, 이렇게 적자폭을 개선할 수 있었던 가장 주요한 이 이유 중 하나가 이 판관비, 이 광고 마케팅 이쪽 측면에서 이 판관비를 좀 많이 절감을 하면서 적자폭을 개선할 수 있었다. 이렇게 이 기업 자체에서 대교에서 밝혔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보실 건요. 최근에 올라온 이 대교 관련한 이슈를 좀 한번 좀 같이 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이슈입니다. 2월 14일자로 올라왔던 이슈였고요. 대교가 중등 전문학습관 대교 하이캠퍼스를 론칭을 했다는 이슈였어요. 우리 여러분들, 대교가 원래 기존부터 해오던 이 사업 자체가 0세에서요. 약 14세 정도에 해당을 하고 있는 영유아 엔젤 산업이라고 그러죠. 이쪽 부분에서 이 교육 산업들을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중학생부터는 사실 좀 포함이 안 되어 있는데, 이번엔 이 중등 전문학습관인 대교 하이캠퍼스라는 것을 론칭을 하면서 이제 이 중학생들도 대상으로 해서 사업을 하겠다라는 이슈인 겁니다. 내용 좀 간단히만 보실게요.
자, 이 단락을 한번 좀 보시면요. 대교는 현재 서울 은평구의 대교 하이캠퍼스 진관학원과 충남 천안시 대교 하이캠퍼스 두정학원을 각각 1호점, 2호점을 각각 오픈을 했다. 올해 안에 24년도 안에 전국에 이 하이캠퍼스를 약 100호점까지 확대를 할 계획이다. 이렇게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최근 올라왔던 2월 23일 날 올라왔던 이슈로 대교가 이제 이 AI 디지털 교과학습으로 눈높이 스쿨원이라는 것도 론칭을 한대요. 자, 이것도 관련된 내용을 좀 간단히 좀 보시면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. 23일 대교에 따르면 이 눈높이 스쿨원은 예비초등 1학년부터 6학년을 대상으로 국어, 영어, 수학, 과학, 사회 등 전 과목 AI 맞춤 학습을 제공하는 내신 완성 프로그램이다. 이 학습자는 AI 맞춤 학습과 눈높이 선생님의 학습 코칭으로 성적 향상 및 올바른 디지털 학습 습관을 형성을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개인 역량에 맞는 최적화된 학습 경로를 제시해서 효율적인 전 과목 맞춤 학습이 가능하고요. 이런 수업은요, 이 AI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대교가 묶여있는 이 관련된 산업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저출산 관련 정책에 대한 뭐 수혜주다, 이렇게 좀 엮여 있고요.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 교육 관련 테마에 엮여 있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엔젤 산업, 이 엔젤 산업은 0세에서 14세를 일컫고 있는 산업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AI하고도 지금 현재 좀 어느 정도 엮여 있어요. 왜냐면요, 지금 현재 이 대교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. 투블럭 AI라는 이 기업에 대교가 지금 현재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, 이 투블럭 AI라는 이 기업에서 챗 GPT와 같은 이 AI 활용 방법에 대한 이 특허가 두 건이나 이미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지금 현재 투자를 하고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교라는 종목 자체가 이 AI 관련 테마에도 어느 정도 좀 엮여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이 AI를 활용한 이 디지털 교과학습 이런 새로운 사업 자체를 론칭을 해 나가면서 이제 이 AI의 좀 비중이 조금 더 커졌다, 우리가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정부 자체에서도 디지털 정부로의 출범을 뭐 계속해서 이제 예고를 하고 있고, 또 이 관련된 뭐 정책이나 이런 방향들이 진짜 실질적으로 몇 가지가 점점 좀 나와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대교가 하고 있는 이 사업 자체가 정부의 정책 방향과도 어느 정도 잘 밀접하게 좀 관련이 되어 있고, 지금 안 그래도 이 저출산 시대이기 때문에 이 저출산 관련주로 엮여 있는 대교, 그리고 교육 관련인데 여기에 이 AI까지 접목이 되면서 지금 이 관련된 실제적인 사업을 이렇게 론칭을 해 나가고 있죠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자료를 한번 좀 보시면요. 지금 현재 국내 에듀테크 시장 규모 및 전망이에요. 여러분, 이 에듀테크가 education과 테크놀로지가 합쳐진 겁니다. 그러니까 기술과 교육이 합쳐진 거예요. 즉 edu 플러스 테크라 보시면 되는데, 지금 현재 이 대교가 이 뭐 디지털 AI 교과학습 등을 론칭을 한다. 눈높이 스쿨원이라는 걸 론칭을 한다는 걸 우리가 좀 보고 왔잖아요. 그게 에듀테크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이 국내 이 시장 규모가 우리가 지금 24년도에 있으니까 약 9조 2천억 원 규모의 시장 속에 우리가 있다. 근데 이 시장이 26년, 약 2년 정도 지나면요, 10조 8천억 원을 돌파를 해 나갈 그러한 시장이다라는 거죠. 이 에듀테크 시장 자체가. 이거를 2020년도부터 26년도까지 연평균 성장률로 한번 좀 환산을 해보니까 1년에 약 8.5%씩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러한 시장이다라는 겁니다. 이 연평균 성장률의 이 8.5%라는 수치가 여러분들 좀 잘 와닿지 않으실 수가 있는데, 이걸 좀 이렇게 국가적으로 우리가 좀 보면요, 한 나라가 1년에 약 한 5% 정도 성장을 하면 정말 엄청난 성장을 이뤘다라고 우리가 좀 표현을 하잖아요. 근데 이것보다 더 큰 8.5%의 성장이다. 계속해서 커 나가고 있는 그러한 시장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다음으로는요, 글로벌 에듀테크 시장 추이를 한번 좀 볼게요. 2019년부터 25년도까지 시장 추이인데, 성장 추이인데, 이 CAGR이 여러분 영어로 약자입니다. 연평균 성장률의 약자예요. 이 글로벌은 더합니다. 16.3%나 된다라는 겁니다. 이 단위가 지금 조원, 그러니까 조 단위이기 때문에 2024년도 이 글로벌 에듀테크 시장 자체는 지금 438조 원의 규모이다. 근데 25년도인 내년이죠. 내년은 484조 원의 이러한 규모의 시장으로 더 커 나갈 것이다 라는 거예요. 1년에 16.3%의 성장률을 기록을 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정리해서 생각을 해보자면, 지금 이제 이 대교 같은 경우엔 국내 에듀테크 시장 전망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글로벌적으로는 더하다, 그러니까 더 좋다라는 거고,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이 학습 교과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디지털로 다 이제 변환을 하겠다, 지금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. 근데 대교는 실질적으로 이 AI 디지털 교과 학습 눈높이 스쿨원이라는 것도 론칭도 해 나가고 있으면서 실질적인 그렇게 사업을 영위해 나가고 있다. 즉 너무나 호재가 많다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에 관련된 내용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한번 좀 보시면요, 조금 좀 들쭉날쭉하다라는 좀 느낌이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때 이렇게 좀 저점을 찍고 나서 좀 밑에서 좀 횡보를 해주다가 최근엔요 이렇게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면서 이제는 상승 추세이다라고 우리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이러한 추세 중에 있다라는 건데, 제가 미리미리 좀 이렇게 핑크 색깔 선들을 좀 그어놨습니다. 이게 뭐냐면 지금 현재 여러분 오늘 장에선요, 지금 대교가 약 2,810원 요 근처에서 지금 현재 거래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좀 봤을 때 상승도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이때까지 이 핑크색 라인이 여기서는 좀 저항대 역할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때 한번 이 위로 올라와 주더니 이때부터는 지금까지 지지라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좀 확인이 돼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2810원 이 라인에서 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나오더라도 지금 가장 단편적으로 이 노란 색깔 선인 21선, 21선입니다. 이 파란 색깔 선이 11선이고요. 단편적으로는 지금 이 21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게 보여요. 근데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 나온다면 약 2680원 여 근처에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 포인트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은 자리이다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추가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준다면 가장 최근에 확인이 되고 있는 이때죠. 이때 굉장히 이 근처에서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다 이제 실패를 하고 여기서 저항에 맞아서 밀렸거든요. 4거래, 5거래 연속 동안 이 근방에서 저항대에 밀렸어요. 이 근처가 2930원 라인입니다. 이 2930원 라인에서 또 추가적으로 저항에 또 밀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점이고, 만약에 우리 생각보다 좀 강한 수급이 이때처럼 이러한 많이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이 상승폭은 더 커질 수 있겠죠. 그러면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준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 뒤에 이제 이렇게 좀 쌓여있는 이 매물대를 좀 미뤄 보았을 때 그래도 약 3100원 요 근처에선 저항에 밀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이때도 한번 좀 저항에 밀렸고요. 이때도 저항 밀렸고요. 이때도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요 위에 요만큼 이제 매물대들이 어느 정도 쌓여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 밀어 보았을 때 2차적인 저항 라인은 약 3100원 이쪽 근처가 될 확률이 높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도 여러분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조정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하지만 이 추세선 자체를 이탈하는 조정이 아니면은 계속해서 우상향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여기까지 대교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과 같이 말씀 나눠보았고요. 이러한 기술적인 분석은 여러분 저의 100% 개인적인 견해에 불과하기 때문에 절대로 정답은 될 수 없다는 점 우리 여러분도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단순히 아, 저런 견해도 있구나, 이 정도로만 참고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 나눠보았는데 혹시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화답 부탁드리고요. 저희 데이업 채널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 대교가 뿐만 아니어도 다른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해당 종목을 저희 데이업 채널에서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다른 전문가님들께서 좀 이렇게 분석을 해놓은 이런 분석 영상들도 좀 이렇게 챙겨보시면은 투자를 하실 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자, 이렇게 뭐 추가적인 이슈나 뭐 정보들 또 나온다면 제가 취합을 해서 우리 여러분께 이렇게 다시 한번 브리핑을 드리는 시간을 만들기로 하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